어렸을 때 보면 모래바닥에서 공을 차고 그랬잖아요.
잔디가 깔려있는 곳은 거의 없었어요.
없었죠.
네.
예, 예. 운동장이 없는 학교도 많았어요. 그리고 막 다치기도 하고 넘어지고 그랬는데 이렇게 인조잔디에 의해서 하는 것들을 보면 그래, 축구는 이렇게 해야 돼 하는 느낌이 드는데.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 드리머스 FC 축구클럽 코치 정재영이라고 합니다.
아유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<laughs> 그 왜 여기 이름이 드리머스, 그 이유가 있으신가요?
드리머스. 창단했을 때가 카타르 월드컵 22년 그때 할 때인데 이제 그 월드컵 주제곡이 드리머스인데 그걸 따와서 이제 어린애들도 꿈을 가지고 해보자 그런 뜻으로 이제 이름을 지으게 되었습니다.
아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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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리머스라고 만드셨고 그 나름대로 굉장히 의미 있네요. 근데 이제 저희 어렸을 때 보면 모래바닥에서 공을 차고 그랬잖아요.
진짜 잔디가 깔려있는 곳은 거의 없었어요.
없었죠.
네.
예, 예. 운동장이 없는 학교도 많았어요. 그리고 막 다치기도 하고 넘어지고 그랬는데 이렇게 인조잔디에 의해서 하는 것들을 보면 그래, 축구는 이렇게 해야 돼 하는 느낌이 드는데 확실히 그 차이는 있겠죠.
진짜 크다고 생각해요. 일단은 땅 자체도 맨 땅은 너무 딱딱하기 때문에 무릎에 무리가 일단 너무 오니까 어릴 때부터, 그리고 또 넘어지면은 심하게 다치는 정도도 다르고 인대나 그런 데에도 충격이 많이 간다고 생각해서 지금 이런 환경에서 하면 너무 좋죠.
그렇죠. 많이 간다. 네.
그래도.
그런 거에서 훨씬 양질의 훈련이나 기교적인 면을 더 가르칠 수 있고 애들이 습득이나 내용도 더 빠르다.
맞아요. 네.
하여튼 점점 더 이런 환경이나 내용은 좋아질 것 같고요. 그렇게 좋아지면 좋아질수록 좋은 선수 또 좋은 한국 축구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. 대부분 이제 유소년들이나 내용들은 기본기나 내용들이 우리가 중요하다고 하는데 본인이 지도자로서 그 역점을 두고 있는 거나 애들한테 강조하는 점은 있으십니까?
저는 제가 배웠던 거랑 반대로 가르치고 있어요. 그렇게 하면은 할 수 있는 애들이 급해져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기다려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네.
근데 대신 훈련할 때나 그럴 땐 좀 더 정확하게 해라. 실수해도 되니까. 옛날엔 뭐 실수하면 되게 막 혼나고 그런 시대잖아요.
<laughs> 네, 그렇죠.
그거는 최대한 안 하고 있어요.
지양하시고 안 하시고.
감독님이랑 저랑도 마찬가지로.
방금 전에 훈련하시는 걸 봤는데 이제 애들한테 축구만 가르치는 게 아니라 야유회도 가시고 뭐 이런 놀이나 이런 건 없으십니까?
이번에 일요일에 이제 강화도 가서 대회를 하고 왔거든요. 2, 3학년들.
아, 성적은 좋으셨습니까?
둘 다 3위 했어요.
아, 잘하신 거네. 1, 2, 3등 안에 들면 잘하는 거 아닌가요?
우승 생각하고 갔는데 조금 아쉬운데 열심히 뛰어줘서 고마웠죠, 애들.
아, 1, 2, 3등 오면 굉장히 잘하는 거죠. 유소년 축구 3위.
축구대회에 나가시면 애들 기량이나 내용들이 예전보다는 더 좋은 것 같거든요. 점점 키도 커지고 테크닉적인 내용도 좋아질 것 같은데 코치님 생각은 어떠신지?
일단은 여러 팀 다 보면 거의 공통점이 아이들이 자신감 있게 다 하고 싶은 대로 플레이를 하는 것 같아요. 눈치 안 보고. 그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옛날에는 뭐 해라 그런 게 되게 셌지만 지금은 그런 게 줄어들다 보니까 아이들도 뭐 대회나 중요한 경기여도 긴장감도 덜 가지고 하는 것 같고 자기가 보여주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를 자유롭게 하다 보니까 좋은 장면도 많이 나오고 좋은 경기력도 많이 나오고.
전반적으로 상향 평준화가 됐다고 봐도 올라왔다.
네, 많이 올라왔다고 생각해요, 저는.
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제 꿈이 있으시다면 어떤?
지도자로 좀 경력을 올려서 좋은 팀에 들어와서 좋은 선수들을 가르칠 수 있는 게 꿈인 것 같아요, 지금은.
본인이 그걸로 해서 좀 준비하시는 것도 있으십니까? 예.
지금 계속 자격증도 준비하고 있고.
준비하시고 굉장히 타이트하게 시간을 관리해서 사시는군요.
앞으로 이강인, 손흥민이 많이 나올 것 같으세요?
저는 이강인, 손흥민 비슷한 정도는 나올 것 같다. 네.
그런 좋은 선수들이 나올 수 있기에는 좋은 코치님이나 감독님이 계셔야 되고, 이런 유소년 축구에 대한 기본 틀이 튼튼해야 점점 올라가면서 선수층이 두꺼워지고 정말 실력이 있는 애들이 선택돼서 갈 수 있는 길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또 불편하신 건 없으세요?
여기 쇄골 위에 제가 이쪽이 3년 전에 부러졌었는데 비 오는 날에 여기 뭉치더라고요.
다치셨어요? 본래 빗장뼈는 기능을 하는 뼈는 아니에요. 그래서 골절이 되거나 하면 특이하게 수술을 하거나 붙이지는 잘 않아요. 근데 이제 수술을 했으면 이제 수술할 만한 상황이나 내용들이 있었겠고, 수술하게 되면 그런 통증이나 내용은 오실 수밖에 없고, 기압이 떨어지거나 내용이 오면 누구나 다 와요. 그러니까 그런 통증은 대증적으로 팩도 하거나 파스도 붙이거나 심하면 소염제 같은 것도 먹어서 항상 그 통증 자체를 머리가 계속 기억하지 않도록 만들어야 돼요. 그런 것들이 계속 만성적으로 하게 되면 여기서 실제적으로 통증을 안 느껴도 머리는 벌써 아, 이거 아플라고네 이렇게 느끼는 거예요. 그러니까 통증이 있으면 그 통증 자체를 무시하거나 견디거나 그러지 말고 약도 먹고 치료하고 적극적으로 대처하는 게 훨씬 더 다음 통증을 예방하고 그걸 만성화를 시키지 않는 지름길이에요.
네.
<laughs> 하여튼 오늘 너무 즐겁고 재미있는 시간이었고요.
네.
많이 배우고 좋은 말씀 또 좋은 훈련 많이 듣고 갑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아, 그러니까 챗GPT랑 저랑 질환에 대한 답을 누가 더 잘하냐?
그쵸. 그쵸.
솔직히 잘할 수 있는지 떨리네. <laughs> 이거 생각지도 못한 내용이라 좀 그런데?